대구시의회 앞에 홀로 선 박기범 씨, 이진련 대구시의원을 제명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.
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진련 시의원이 행사하는 권력에 두려움을 느꼈으며 이에 분노를 표명합니다.
박 씨는 오 개월 전 유튜브 동영상에 이 의원을 비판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. 둘은 예전에 같은 협동조합원으로 알던 사이였습니다. 이로부터 삼 개월 뒤 이 의원은 박 씨가 근무하는 직장으로 불쑥 찾아왔습니다. 교육위원으로 학교 현장 점검차였다는 게 이 의원 주장입니다.
지금 우리 코로나 때문에 계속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전산실이고 뭐고 이제 대면, 대면 수업, 비대면 수업. 그래서 제가 전산실 보러 간 거예요.
그런데 교감이 있는 자리에서 박 씨에게 노조 가입 여부를 물었고 댓글 얘기를 꺼냈습니다.
정말 기범씨도 지금 노조한다면서요.
그렇죠.
댓글 열심히 달아요.
아, 수고하십시오.
논란이 일자 시의회는 말로 경고를 줬고 박 씨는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 거리로 나섰습니다.
교감 선생님, 이래 인사권자, 이래 평, 근무 평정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다는 것 자체가 무언의 압박으로 느껴져 있습니다. 네네네.
제명과 함께 시의회의 공개적인 사과와 갑질 신고센터 설치도 촉구했습니다. 이 의원은 박 씨를 포함한 집단의 정치적 음해란 입장입니다.
근데 이 친구가 직접 하지 않아도 여러 몇 명이 걸려있는 사람들이 계속 그런 얘기들을 하죠. 계속 그렇게 한다라고 이제 제보를 자꾸 해주니까.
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은 윤리심판원을 열어 징계를 논의할 방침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.